어,
저희들은 그 자연보건 계열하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들 그 공학 계열, 두 가지 계열에서 저희들이 특성화 진행을 해요.
그 다른 학교하고 어떤 면이 다른가요?
저희들은 이번에 특성화를 통해서 그동안 우리 전문대학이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이번 이 특성화 사업을 통해서 완전히 혁신해서 우리가 새로운 전문대학의 정체성을 좀 만들려는 노력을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전문대학의 문제점이라는 것은 전문대학이 그 초급대학의 기능을 좀 수행을 했고요. 그래서 우리 교수님들 체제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이론교육에 좀 치중하는 측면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이번 그 특성화 사업을 통해서 기존 대학과는 완전히 다른 그 고등직업학교로서의 면모를 저희들이 확실히 갖출 그런 계획을 가지고 저희들이 특성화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저는 인성교육, 대부분의 이제 우리가 기업을 하시는 분들의 그 요구를 들어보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인성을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인성은, 인성의 덕목 중에서 가장 필요한 덕목이 뭔가? 그것은 저는 열정과 도전정신이라고 봅니다. 뭐 물론 인성의 덕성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그래서 특별히 저는 이제 그 열성과 도전 정신을 가진 우리 울산과학대 학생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배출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법고창신이라는 그런 인성교육학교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법고창신이라는 것은 유길춘 선생님께서 그 당시에 실학을 주창을 하시면서 옛것을 존중하고 또 새로운 것을 혁신하자는 그런 의미로 썼던 용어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법고창신이라는 걸 만들어서 그 법고창신에서 우리 학생들이 입학하면서부터 졸업할 때까지 모든 인성교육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집행을 하고, 학교에 저는 우선 도전과 열정의 정신을 가지고 나눌 줄 아는 학생, 그런 학생들이 우리 학교에 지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교 자체가 정주영 현대그룹을 창립을 하신 분이 우리 학교를 설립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 학교는 그분의 덕목인 도전과 열정을 가진 학생, 그리고 열심히 해서 남과 함께 나눌 수 있는 학생, 그런 학생들이 우리 학교로 지원했으면 좋겠고, 또 우리 학교 수업, 우리 교육 중에서도 도전과 열정의 덕목을 가장 많이 저희들이 기르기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진행 중에 있고요. 또 그 학생들이 나눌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들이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있다고 보시는지.
저는 뭐 그렇지, 지금 정부가 제일 제가 정부한테 바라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 정부가 전문대학의 사회적 역할, 사회적 기능, 그 정체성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말씀하신 대로 우리나라 전문대학을 그 4년제 대학의 약간 주변에 있는 대학이라는 정도로 지금 생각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대학 기구 내에서도 교육부 기구 내에서도 전문대학 정책과라는 한 과가 존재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이 전문대학이라는 것은 산재대학이 35만이고 전문대학이 25만입니다. 지금 현재 저는 그 프레임 자체도 저는 근본적으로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학 구조조정 이야기가 나왔을 때 제가 다른 신문에 글로 기고를 한 것이, 전문대학은 구조조정할 필요가 없는 데다 산재대학을 구조조정을 해야 된다. 그 무슨 얘기냐, 머리가 될 인원을 더 많이 길러내고 있고 현장에서 실무를 담당하는 인력을 더 적게 길러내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의 지금 청년 실업의 문제도 바로 여기서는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25만이라는 인력은 소위 대학의 주변에 있는 학생들이, 산재대학의 주변에 있는 학생들이 아니고 현장에서 우리나라 사회 곳곳에서 현장에서 자기 직무를 발휘해야 될 애를 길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그리고 또 사회적 역할은 그렇고요. 또 사회적 계층을 봐서는 그냥 평범한 학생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직무교육을 받아서 자기 인생을, 직업을 얻고 자기 인생을 살아가게끔 해주는 이런 기능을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저는 정부가 관여해야 될 가장 중요한 그런 교육과정이라고 저는 봅니다.
전문대학이.
전문대학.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복지의 측면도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냥 평범한 학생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자기 직무를 배워서 자기 직업을 찾아서 일하게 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전문대학을 오히려 국가에서 지원을 해야 되는 거고, 오히려 산재대학은 사립돼야 된다는 게 제 주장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저는 그런 측면을 교육부가 지금 생각하고 있지 않다. 적어도 우리 국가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왜 그러냐? 그 이유는 교육부에서 보면 전문대학 정책과 과장 한 명이 이걸 담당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가지고는 우리 그 전문대학이 올바른 정책이 나올 수가 없다. 그럼 저는 지금 전문대학이 뭐를 해야 되느냐 하면, 옛날에 우리 산업화가 진행될 때 소위 공고나 상고가 했던 그 역할, 현장 인력, 그 현장 인력을 지금 전문대학이 제공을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전문대학이 제대로 된 실무 기능을 가리키고 그 20만의 인원을 우리가 산업 현장에 투입을 해서 산업 현장의 경쟁력을 확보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 교육부가 정책을 해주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저는 우리나라의 보편적인 고등학교를 졸업한 보편적인 학생들이 가야 될 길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 인원을 두고 아주 뛰어나고 R&D의 역량, R&D의 그러니까 학문적 역량을 소양이 가지는 학생들이 산재대학을 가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연구개발 분야에.
가야 되고, 그렇게 해야만이 그 나라의 인력 그 구조가 탄탄하게 맞아 들어가고요.
예.
또 사회 각 분야에 경쟁력이 좀 있어진다고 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오히려 4년째가 35만이고 2년째가 20만이 돼서 그 머리가 더 많은 인재를 양성을 하고 있고, 그런 측면에서 저는 구조조정은 전문대학은 할 필요가 없다. 산재대학이 구조조정을 해야 된다라는 게 그때 제가 그렇게 주장을 하는.